들어 들어가자.
따라라라따.
넷플릭스들이야 넷플릭스 안 써.
오!
빰빠라라 빠라. 화장실부터 가야 돼. 이런 이런 게 좀 이런 방 말고.
와 여기가 좀 넓다. 괜찮은데?
빠바라빠빠빠빠빠.
와 침대
오 침대. 여기도 침대 있어.
일렬 동렬. 나쁘지 않은데?
오 이거 괜춘한디?
Oh my goodness. 오.
그렇네 포트 있네. 포트 있네.
어, 화장실 존나 좋아.
야 화장실 개 좋아.
여기도 있어 화장실.
화장실 두 개야?
화장실 두 개야.
오.
여기 뭐
여기 좀 아시네.
야 화장실 좋아야 되는 거 어떡해?
아 여기는 one bed네 그냥.
싱 여기 더블이고 여기 싱글.
어머 여기 오브사이.
근데 이거 붙일 수 있다고 내가 들었거든.
아니 뭐 붙여 뭐. 뭘 붙여.
그럼 이따 그냥 가위바위보에서 두 명 바닥, 두 명 싱글, 두 명 더블 이렇게 자야 돼.
여기 세 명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침대? 추가 침대 할 수 있다.
그래?
한 명만 벌칙으로.
근데 거의 세명 잘 수 있긴 해.
추가 침대 할 수 있다.
잠버릇 고약한 사람만.
아니 어차피 그거는 잘 때 정하면 되니까.
비밀이 이렇게? 외계인이 조작한.
은수가 깨워서 브런치를 먹으러 왔다. 은수 등장. 만자 빼고 다 나옴.
이러고 이제 음소거 하고 자막으로 이렇게 처리하는.
앉아.
이거요.
모자이크 해줘.
안 돼.
모자이크해.
내 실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.
아 우리 우리 초상권도 있는데.
초상권 침해하지 말고 그냥 뭔가 흰색 덩어리로라도 가려놔.
너 먹는 거 찍어, 너 먹는 거.
안 돼.
왜?
네가 안 나오잖아.
어차피 네 유튜브잖아.
얄튜브잖아, 얄튜브.
얘가 나오려면 여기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여기 지지할 게 없잖아. 아 그러네. 쟨 다 적네. 야 그럼 줘봐봐. 이거 여기다 한번 해봐.
화면 조정.
조심해, 안 떨어지게.
화각이 이거밖에 안 돼? 동영상이라서. 그래 널, 널 위주로 찍어야지 어차피. 아 저.
왜 나야?
아, 도연이.
왜 나야?
너, 왜 너냐니.
이 유튜브잖아.
아니, 나보고 찍으라며, 어제. <laughs>
맹렬한 비난.
나보고 어제 찍으라면서.
네가 모자이크 안 해준다 해서 애들 빈정상했잖아.
아, 나 안 찍어, 안 찍어.
응, 받아 받아 받아. 에이 접어 접어. 에이.
야, 고기 색깔 미쳤다.